안녕하십니까. 7월 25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창세기 5장 1절 말씀을 원전물에로 여시고요. 교재로는 18페이지입니다. 창세기 5장 1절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되. 오늘 우리들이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이 데무트입니다. 스트롱 넘버 1823번입니다. 데무트 사전의 뜻을 보시면은 1823번, 1819에서 유래, 유사, 간본, 모양, 같게, 닮음, 방법, 같은 모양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좀 쉽게 표현하자면요, 사본이라는 얘기예요. 복사본. 근데 1819를 볼까요? 1819를 보시면은 다마입니다. 다마는 비교하다, 닮다, 생각하다, 장치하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단어가 다마. 이 다마에서 파생된 단어가 데무트. 여기서 우리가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창세기 2장 7절에서 사람을 야차를 하실 때에 아파르 민하 아다마입니다. 이 아다마는 땀과 피와 관계성이 있는 단어라 한다면 데무트 형상은 다마, 곧 생각이나 그 닮음하고 관련이 있는 단어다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5장 1절을 다시 한번 70인역으로 뭐라고 번역이 됐는가 한번 볼까요? 창세기 5장 1절에 보면은 70인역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포이센 했어요. 이 에포이센을 히브리어에서는요, 빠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형상대로 할 때는 에이콘하고요, 에포이에센, 이 아싸를 에포이에센이라 했는가 하면은 이 빠라도요, 빠라도 에포이에스를 했어요. 행하다, 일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그 데무트를 70인 여기서 에이코나로 번역했다는 것이고, 5장 1절에서는 빠라나 그리고 아싸 동사를 70인 여기에서는 구별하지 아니하고 에포이에스로 둘 다 번역을 했다는 것, 이것이 좀 다른 점은 다른 점이라면 다른 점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5장 1절을 우리가 살펴보기 이전에 잠깐 복습할 부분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로 27절 말씀이 되겠는데요. 창세기 1장 26절 꼭 따라서 원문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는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할 때 이 아담입니다. 스트롱 넘버 120번이에요. 여기서는요, 첼렘과 첼렘 안에서 그리고 데무트 같이 캐 전치사가 접두되어 있죠. 데무트는 원본이 아니고 사본도 아니고 사본에 또 비슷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든 창세기 1장 26절을 다시 복습하자 하는 것은 1장 26절에 복수 하나님들이 첼렘 속에 데무트가 같은 아담, 120번 아담을 아싸 만들자 하셨는데, 창세기 1장 27절에서는요, 아담을 바라 창조하실 때에는 데무트가 없어요. 첼렘만 있습니다. 첼렘. 우리의 첼렘 안에서, 첼렘 안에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1장 27절에서는 데무트가 없죠. 그래서 창세기 1장 26절에서 우리가 우리의 모양과 형상대로 첼렘과 데무트의 사람을 아싸 만들자 하셨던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7절에서는 첼렘 아담을 바라 하셨는데, 데무트 사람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하는 게 바로 창세기 5장 1절이에요. 창세기 5장 1절에는 보면은 첼렘은 없고 데무트만 있죠. 본문에서는 삐드무트죠. 데무트만 있어요. 그러면 이 데무트의 사람이 무엇이냐는 것은 조금 전에 우리가 사전에 살펴본 대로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요, 이 데무트가 스트롱 넘버 1819번 따마에서 유래되었다 했으니까 따마 단어가 인용된 성경이 어떤 성경에서 어떤 배경 가운데 말씀하셨는가 하는 것을 살펴본다면 따마 단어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 데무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까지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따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들어가기 전에 잠깐 데무트 스트롱 넘버 1823번을 클릭하시고 호두 부분으로 검색하시면은 25에 사용되었는데 창세기 1장 26절 그리고 창세기 5장 1절 조금 전에 살펴본 대로 차이점은 창세기 1장 27절에서는 첼렘만 있고 1장 26절에서는 첼렘과 데무트가 있는데 1장 27절에 첼렘만 있는 아담이 데무트로 나타나는 게 5장 1절이다. 그리고 이 따마에서 유래됐다 했으니까 1819번을 보시면은요, 29에 사용되었고 민수기 33장 56절에서 최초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면 따마 단어가 인용된 성경 몇 구절만 살펴볼 때에 내용을 확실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더 나아가서 데무트의 사람은 어떠한 실체인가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재로 가겠습니다. 네, 먼저 하나님의 닮음이 무엇이냐가 중요합니다. 창세기 1장 27절 120번 사람을 첼렘으로 창조하셨고요. 데무트 닮음이라면 첼렘은 속성이에요. 그래서 첼렘 속성이 외부로 나타나는 그게 데무트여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따마도요, 속의 생각이 행동으로 드러나는 그것을 따마 이렇게 표현한다 라는 것을 첼렘과 데무트의 관계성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첼렘은 속성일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외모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외모가 닮았다고 속성까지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내면 세계가 다르게 표현해서 하늘나라가 완성되어진 자는 속성 속에 있는 것이 외부로 나타나는 그 자체가 삶이요, 외모요, 행동으로 이어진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데무트는 아무리 아름답고 흠모할 만한 것이 많다 할지라도 속에가 사단이 들어있다 한다면 그 데무트는 사단의 외형이 되겠습니다. 하여 하나님께서는 외형은 중요시지 아니하고 내면 세계가 어떠하냐, 그래서 속 사람의 사정을 살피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창조의 사람을 내적 형상, 곧 첼렘이라고 한다면 데무트의 아담은 그를 닮은 외적 모양, 곧 첼렘, 속에 있는 그것과 같은 모양일 것입니다. 1819번 따마는 생각, 뜻하다라는 내적인 것을 같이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작정이나 의지, 계획이나 목적을 첼렘이라고 한다면 이 첼렘과 닮음이 바로 데무트라는 것을 정확히 정리하셨다 한다면 이제는 창세기 1장 27절에서 첼렘과 데무트의 사람하고 창세기 1장 27절에 첼렘 아담, 이 관계성은 바로 아싸하는 아담과 그리고 바라하는 아담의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다마가 인용된 성경 민수기 33장 50절로 56절인데요. 먼저 56절부터 읽겠습니다. 민수기 33장 56절 보시면은 나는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죠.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이 생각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팀미티인데 팀미티의 어근이 바로 따마예요. 내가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했는데 이 행하리라가 아싸예요. 바로 그러면 안의 생각이 아싸로 나타난다 이거죠. 자, 사람의 생각이 밖으로 나타나는 그것이 다마예요. 이 다마에서 파생된 단어가 데무트죠. 그래서 사람 생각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생각이 외형으로 나타난다. 연장선상에서 첼렘, 속 사람이 영이라 한다면 영인 속 사람이 데무트로 어떤 형상으로 나타나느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과 사단의 사람의 구별되어져 버립니다. 생 안에 있는 것은 밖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겉모양이 아름답다 할지라도 속이 깨끗이 아니하면 그것은 깨끗하게 보일 뿐이지 실상은 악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민수기 33장 56절을 말씀하셨는가, 그 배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 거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구워 만든 우상을 다 파멸하며 산당을 다 회파하고 그 땅을 취하여 거기 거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산업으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가족을 따라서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힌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열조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얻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 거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의 남겨둔 자가 너희 눈의 가시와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 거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이게 바로 오늘 읽었던 민수기 33장 50절로 55절 이겁니다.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그것을 너희에게 그대로 행하리라, 아싸리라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생각한 그것을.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이방 민족들은 다 멸하고 그리고 거기에 있던 우상 숭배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모든 산당도 다 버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해야 돼요. 그대로 순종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내가 받아들였다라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어지는 것이고 나의 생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아싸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생각이 나를 통해서 사실화되는 거예요. 이 관계성을 얘기할 때에 따마와 행하리라 아싸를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내 생각 속에 뭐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연장선상에서 내 속에 어떤 영이 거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속에 있는 존재 자체가 나의 외모로, 데무트로 또는 따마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 민수기 33장 56절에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사야서 14장 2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나의 생각한 그랬습니다. 따마, 나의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하야예요. 이 하야는 존재동사이죠. 그러면 이 따마가 사실화대로 존재하게 된다는 얘기죠. 나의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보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하면 생각한 그것이 그대로 사실화되는 것처럼 내 생각 속에도 하나님의 생각이 그대로 존재한다면 나의 실체도 하나님의 생각이 그대로 실체, 사실화, 존재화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 생각 속에 있는 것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내 행동이 어떤 행동인가 하는 것을 각자 한번 자기 자신에게 관대하지 말고 냉정하게 판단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단의 요소가 조금이라도 존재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에게는 사단의 요소란 찾아볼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영, 곧 말씀만 존재하고 있는지 각자 자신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에스더서 4장 13절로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에스더서를 읽을 때요, 인물이 모르드개가 등장하고 에스더가 등장하는데요. 에스더는 일찌감치 부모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모르드개가 친딸같이 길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패배하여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 갈 때에 에스더, 모르드개 함께 붙잡혀 갔어요. 붙잡혀 갔는데 느부갓네살 왕비 와스디가 있는데 느부갓네살 왕 왕비가 너무 아리따운 거예요.
그래서 대신들에게 자기 부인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려고 잔치를 베풀고 와스디에게 나와서 술을 한 잔씩 따라라 하고 명령을 내렸더니 와스디가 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와스디 왕후를 폐위하고 에스더가 그 자리를 쾌차하게 됩니다. 이것도 그냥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순수한 역사예요. 그러면 이 에스더가 이제 왕후가 되어졌으니까 어떻게요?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졌죠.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부귀 영화를 누리고 생각하겠죠. 그때에 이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우리 민족을 살려라고 말합니다. 왜 살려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하만이라는 대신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에 세 번 자기네들의 신들을 향해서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를 폐하십시오. 기도하는 자는 누구든지 죽인다 했는데 그것을 고자질해 해가지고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 기도하는 자는 누구든지 죽이라고 의인을 찍었어요. 의인을 찍었는데 에스더하고 모르드개가 얘기하기를 너 왕에게 들어가서, 그때 풍습은 왕이 부르지 아니하면 왕후가 왕 앞에 갈 수가 없어요. 만약에 갔다 하면요, 그 자리에서 죽여요. 그런데 모르드개가 하나님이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실 줄 알지 않느냐. 그러므로 가서 죽으면 죽으리라 작정하고 왕에게 가서 이 의인 찍힌 것을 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명을 유지하라 하는 내용의 주고받는 이야기 속에 이 따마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스더서를 잠깐 읽겠습니다. 에스더서 4장 13절로 14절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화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면하리라 생각하지 말라. 땀하지 말아라. 이때에 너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너희 아비집은 멸망하리라. 너가 왕후의 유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보십시오. 왕궁에 있는 에스더의 생각.
이 모르드개가 지금 깨우치는 것이죠. 모르드개가 에스더 생각 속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루에 3번 기도하다가 죽게 생겼는데 그것을 생각하라 이겁니다. 시편 48편 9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자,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도 중요하죠. 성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생각하기 마련이에요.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죠. 물론 하나님의 성전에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기 생각을 관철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도 있죠. 이것은 정상이 아니에요. 정상적인 것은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생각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포위, 하나님의 감쌈, 하나님의 감쌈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 생각하는 것은 당연한 원리예요. 그런데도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 육신의 생각하고 자기의 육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자기 육신의 요구를 기도한다면 비정상이다 하는 것을 시편 48편 9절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이제 시편 50편 16절 22절을 읽겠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가 어찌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너 입에 두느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가 어찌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너희 입에 두느냐? 이상하네요. 비정상이죠. 너가 교훈을 미워하고 나의 말을 너의 뒤로 던지며 도적을 본즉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와 동류가 되며 너의 입을 악에게 주고, 뭐라고요? 악인의 너의 입을 악에게 주고 너의 혀로 궤사를 지으며 앉아서 너의 형제를 공박하며 너의 어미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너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새겨들으시기 바랍니다. 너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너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따마.
아, 그렇군요. 정말 악인의 실상을 그대로 들여다보고 성경에 기록하신 하나님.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너의 죄를 너의 목전에 차례로 베풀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설마 하나님 믿는 사람이 하나님 잃어버리겠어요? 설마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는 사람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겠어요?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일치가 되어야 되는데 내 생각이 하나님 생각 같을 것이다, 이 생각은 하지 마세요. 이게 바로 하나님 성전에서 내 생각을 관찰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다시 반복합니다. 창세기 5장 1절로 가겠습니다. 데무트, 스트롱 넘버 1823번, 사전의 뜻 모양입니다. 닮음이에요. 방법도 같은 것이고 모양도 같은 것을 데무트로 표현했는데요. 1819번에서 유래 그랬습니다. 1819 인용된 성경 몇 구절밖에 살펴보지 않았는데요. 이 따마가 생각하다, 장치하다, 뜻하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단어예요. 그러면 이 생각이 따마가 데무트로 닮음으로 단어가 발전했어요. 그래서 내 생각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그 생각이 내 외형으로 나타난다. 같은 맥락으로 내 속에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있다 한다면 그 영이 외모로 나타나야 하는 것이 데무트예요. 바로 데무트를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의 혈육이다. 이 혈육 속에 뭐가 반드시 존재해야 되느냐? 첼렘, 이게 2층천이죠. 이게 누구만 들어가면 되나요? 그리스도요. 그래서 3층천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다 저기다 못하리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현재 동사예요. 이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실상이에요. 또 실존이에요. 그래서 데무트에 대해서 단어를 살펴봤으니까 아울러서 창세기 2장 7절에서 아다마하고 그 다음에 땀하고 단어도 함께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